지름이 L인 반원의 원주를 n등분하여 다음에 평균값을 구하라. 뭐라 그런지 모르니까 일단 지름이 L이라고 하잖아. 그러면 L. 이 길이가 L이야. 얘를 n등분했대. 여기가 O고 여기가 A를 비 제로, 비 원 이렇게 가겠죠? 비 투, 다음에 비엔, 얘가 B, 비케이. 자, 이렇게 된대요. 자, 그럼 이거를 좀 우리는 시그마로 한번 고쳐볼게요. n분의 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A, 피 케이잖아. 그러면 에이피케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 에이피케이, 이 길이를 구해야 돼. 자, 그럼 이게 하나면 n등분하니까 n분의 파이가 되겠지. 왜 파이? 백팔십 도로 n등분했으니까. 두 개면 n분의 이 파이. k개면 이게 뭐다? n분의 k파이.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이 길이를 구하는 과정을 뭐야? 코사인 제이법칙을 써도 되지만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나는 이렇게 반 자르고 싶어. 그럼 이 길이는 요 길이가 얼마? 전체가 L이니까 이 길이는 이분의 일이잖아. 이게 이분의 L에 뭐가 된다? 요 각 반의 사인 값이잖아. 사인 이엔분의 K파이 잖아요. 따라서 얘는 뭐다? 이거에 두 배를 해야 되겠지. 그래서 L 사인 이엔분의 K파이. 아, 근데 그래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. 똑같은 얘기인데요. 이렇게 연결하면 얘가 구십 도니까 이 각의 반이 이거니까 이게 이엔분의 K파이. 그 다음에 이게 L이니까 이 길이는 L 사인 이엔분의 K파이가 되니까 똑같은 결과가 나오네요. 맞지? 자, 그 다음 이거는 뭐야? 정적분의 정의로 이엔분의 K파이를 엑스케이로 두면은 integral 제로 넣으면 영에서 파이 넣으면 이분의 파이까지. 됐나? 그 다음에 이게 L sin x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엔분의 파이가 돼야 되니까 이엔분의 파이가 디엑스잖아. 그러면 얘가 이엔분의 파이 곱하기 n분의 일 나오려면 파이분의 이를 해야 되나? 그래야 n분이니까 파이분의 이 디엑스.
따라서 파이분의 이엘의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sin x dx. 얘가 뭐야? 일이란 거 우리는 알죠? 그래서 파이분의 이엘이 답이 됩니다. 자, 제일 키는 얘를 어떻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? 그 문제로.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과정은 여러분이 많이 연습을 했을 거예요. 됐나? 음, 됐죠? 이 각이 반으로 해서 하나, 그냥 원주각 중심각에서 길이 구하나 별로 차이는 없을 거야. 음.